당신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아유,
아니, 왜, 뭐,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주, 응?
무엇이 할 수 있는 일이 수백 가지, 수천 가지인데 왜 그래?
당신은 그냥 보인 주민만 얘기를 아니야.
아니, 수천 가지잖아, 하려고 하고 싶은 얘기들이, 하고 싶은 일들이.
경찰에 다 어? 저기 하고 다니냐고. 아유,
에휴, 미친 새끼 지랄을. 그 연명하고 그런 생각하고 있을 때, 어? 공부를 해봐.
공부에 얘기 꺼내 공부에 공짜도 꺼내지 마. 당신은 어?
미친. 아이고.
그동안에 어? 많이 시달렸다고 하니까.
아, 뭘 시달려, 시달리기는.
아, 진짜로 저 사람이 왜 저럴까?
내가 왜, 왜 그러기는 이 사람아. 그 사고방식 자체가 틀려 처먹은 거지. 무엇을 지가 무엇을 누구한테 뭔 얘기를 해. 미친 새끼지. 에휴, 그 새끼 정신병자가 돼버렸구만, 완전히. 애 새끼가. 정신 이상한 놈이 돼버렸어.
여보, 자기가 어, 자기도 어? 아무튼 어?
정신 이상한 놈이 됐어.
자, 이상하다고 하잖아 지금.
그니까.
본인이 본인이 그렇게 말을 해.
어, 이상한 놈이 돼버렸어. 좀 유전돼 있나? 왜 그러더라.
자기도 어, 지금 오락가락 한다고 그 얘기 하잖아.
그니까.
응?
정신 이상해. 제가.
말 그렇게 함부로 하지 말라고.
아유, 이상하잖아, 실제.
아니 그러니까 말을 그렇게 근데 함부로 하지 말란 말이라고.
새끼들이.
진짜로 어? 더더군다나 우리끼리 붙하고 그러는데.
몇 자리가 어떻게 잘못됐나, 어쨌나? 새끼들이. 다 그래. 두 놈이 다 똑같이.
아유, 괜히 그러면 어, 저기 어, 경찰 공무원 해봐라 그러면 이렇게 속을 썩어.
뭐, 왜 속을 썩여?
그 얘기를 아예 저기 어, 안 저기 지가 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은 그냥 말아버렸어야 되는데.
하지마, 하지마. 그런 얘기 하지마. 그런 얘기 하지마. 애들 하고 싶, 하고 싶지 않다 해서 일을 못하게?
아 지금 그 얘기 하잖아. 내가 하기 싫다는 거 억지로 공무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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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지금 그렇다고 얘기를 하니까 본인이 그렇게 말을 하잖아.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그러라 그래, 적극적으로.
응?
아니, 말 걸지 마! 말 불러.
아유,
말할 필요도 없어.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새끼들 모를 거야. 자기 능력을, 자기 능력을 모르는 거야, 다.
응?
자기 능력에 맞게 가야지. 지 능력이 그것뿐이 안 되는데 어디로 간다는 거야.
아이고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는
아, 지 능력이 그것뿐이 안 되는데 어디로 가? 생각해봐. 참 답답한 사람들.
능력이 안 되는 게 아니지. 되지. 되는데 지금 그 기회를 놓쳐갖고 대학 나와가지고서는 그 기회가 있었는데 지금 놓쳤잖아.
여보시오!
아, 거의 이 경찰 공부한다고 연락 거기 서류 넣어서 해보라고 하는 연락 왔는데도 지금 그걸 안 한 거잖아.
그것도 능력이야.
십오 년도에 어, 이 공부하고 있으니까.
그런 소리 하지 마. 아유, 그, 그렇게 쓰는 소리 하지 마.
응?
쓰는 소리 하지 마. 그것도 능력이라니까, 다.
그러니까 지금 응? 그거를 그냥 때려치고 그거 자리가 났으면 얼른 들어갔어야 되는 걸. 두 명 뽑았다는데 그때.
두 명을 뽑았다, 한 명을 뽑았다.
그걸 그냥 그걸 왜 이러면 경기가 점점 안 좋아지니까 이제 아- 안 뽑지 사람을.
할 수 없어. 지, 지 운명이야. 지, 지, 지 인생 지가 개척하는 거야.
이,
지 주둥치를, 지 주둥치로 지가 그, 그런 얘기는 필요해봤자 지금 아무 도움이 안 돼.
이 얘기는 그거지. 응? 지가 지가 저기 뭐야, 어?
하지 마.
아니 그러니까는 어?
그런 얘기는 할 필요도 없어.
그 부동산학과니까는 부동산 쪽으로 나가는 게 맞지.
음.
그 얘기 하잖아. 무슨 공무원 하라고 어? 그렇게 어? 들이대냐 이거지.
참 답답한 사람들. 아이고.
어, 그 얘기지.
지금 경찰에 들어온 애들이 전부 다 경찰학과 나온 애들이야?
아니 그러니까 지는 그 얘기가 아니라 지가 하고 싶지 않은데 그 얘기야. 내가 하기 싫다는데 그 얘기를 한 거지.
그런 얘기 할 필요도 없어. 지, 지가, 지가 백 퍼센트 하고 싶은 거 아는 게 아니라 지가, 저,
하기 싶지 않은데 어? 하고 싶지 않은데 공무원 얘기를 했다. 계속 공무원 하라고 하라고 계속 했다고 그러잖아. 응? 그러니까는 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게 열심히 안 되는 거지.
지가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지도 합격하면은 물론, 지도 반신반의 한 거지, 반신반의.
하고 싶지 않은 공부를 하니까. 아,
내가 알기로는. 지가 전혀 안 하고 싶은데 했겠어? 아유, 답답한 소리 하지 마. 그리고 지가 공부를 해본다 그랬잖아. 내가 알기 듣기로도. 일 년 더 해본다 그러고 그런 얘기 지 주둥치로 했지. 우리가 해라겠어? 자, 아이고.
무슨 소리야. 우리가 하라 그랬지. 우리가 하라고 한 거는 지금 팔십 퍼센트가 우리가 하라 그런 거야.
처음에는,
그리고 이십 퍼센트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지가 그냥, 그냥, 어?
처음에는 해봐라겠지만은 나중에는 다 지가 해본다 그랬어.
그렇게 한 거고.
그러니까 해라고 했지.
팔십 퍼센트는 그런 거지. 발을 들여놓은 게.
아유, 그런 얘기 하지 마.
응?
그런 얘기가 지금 무슨 도움이 돼.
그거는 어, 명확하게 말을 해.
무엇을 명확하게 말해야 돼.
그러니까는 지금 어? 아유, 원망이 엄청나.
원망이 엄청나.
근데 얘기 나 이렇게 좋아, 지 좋아, 지 성격이 어떤 게 맞는 직업인가 나 모르겠어.
어?
뭐 어디로 가려고 하는가 모르지만은 지가 그 봐봐, 지가 경찰도 못 들어놓은 그런 거석이 갖고 그러니까 안 하지만은 이렇게 들어봐 이 사람아.
아니 부동산 쪽으로 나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 얘기는 하지 마.
사람 물증이 가 어디 직장에 갖고 뭐든 온전한 직장에 들어가냐 말이야. 이 답답한 사람아. 아유 똑같아.
지네 부동산 그 그쪽에 있는 학교 나온 애들은 다 제대로 다 들어가서 지금 다닌다잖아. 얘기하잖아.
이게 다닐 수도 있지.
근데 지금 어? 그 지보다 더 못한 애들이 다 지금 다니고 있, 있대잖아.
다닐 수도 있지만은
그 얘기 하잖아.
지보다 못한 놈이 누가 있어?
그러니까 졸업을 졸업을 하면서 아니 그러니까 지보다 성적 다 안 나오고 아무 자격증도 없는데도 지금
그러니까 못한 놈이 누가 있냐고. 뭔 성적이 그 강남대학교 성적이 성적이야?
뭐라 그랬어.
그런 얘기 하지 마.
왜 그렇 그렇게 말 그러니까는 어, 애가 화가 나지. 왜 강남대 강남대도 그 어?
이게 그
세서 못 들어간다고 저 스님은 얘기를 하잖아.
여보시오, 여보시오. 거기다 덧돌이, 그러니까 덧돌이 키적이지.
아이 당신이 너무 너무 사람을 갖다가 그러니까
그것이 이 사람아 덧돌이 키적이지. 그러니까 지가 아니 그, 그 공부를 그러면 그렇게 잘한 놈이 왜 이걸 못 들어가?
너무 너무 이제 막 그 사람을 무시해 무시해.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 그러면 잘했던 놈이 왜 못 들어가냐고.
내, 내, 내가 보기에는 거기서 그렇게 장학금 받고 그러는 것도 보통 힘든 일이거든.
그렇게 얘기해 뭐. 참 답답한 소리고 있네 진짜.
근데 당신은 아주 완전 까문, 깔아뭉기더라고. 그러니까 애가 막 점점 점점 막 더, 어?
아니 깔아 묵는 거 아니라 사실 그렇잖아. 거기서 지금 장학금 정도 받은 놈이
그 얘기 하잖아. 어? 공, 공인중개사 그것도 내가 딴다 그랬더니 그까지 거 따서 복덕방하게 그랬다. 그렇게 깔아뭉갰다고. 어? 그런 거 학교 다니면서 따는 건데 그 얘기를 하잖아 또. 아휴.
그래서 못 땄단 말이야?
그래서 그 지가 안 했다는 거지.
못 오고 어머 학교 다닐 때 못 오고
경, 경찰 공부하지. 그, 어?
공짜 공부를 했다면 내가 그건 이해를 해.
공인중개사 어, 그거 따서 뭐 복, 뭐하게 복덕방하게 막 이랬다는 거야.
그러니까 공찰, 경찰 공무원 내가 응?
아유.
그 공부를 했다면 내가 그 이해가 가겠는데 그것도 안 했잖아. 한심한 놈, 한심한 소리고 자빠졌네.
아이고 참나 뭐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
놔둬, 가만히 놔둬. 들어주니까 더 그래. 가만히 놔둬보라. 무엇을 어떻게 해, 어떻게 하기는.
들어주면 더 그러기는 그나마도 말할 사람이 없는데 어? 나라도 들어줘야지. 그럼 어떡할 거야? 그 화를 어디다가 어, 얘기를 할 거야?
아니 죽겠다는 놈을 뭐 죽, 죽, 죽지 말라고 들어줘?
어? 어? 아유 진짜 참나.
이 새끼가.
지금 막 당장 어디를 다녀서 한 달에 적어도 이백오십씩을 하고 싶은 거야, 제가. 얘기를 들어보면. 한 달에. 근데 다닐 수 있는 직장은 기껏 해봐야 백칠십밖에 안 주잖아. 지금 그것도 이제, 응?
공무원도 이백오십 안 줘, 이 사람아. 문 칭찬 같은 소리 하지 마, 봉국이.
어, 그것도 이제 비정규직이고, 그러니까, 응?
아, 근데, 꿈도 야무지다, 꿈도 야무져.
내가 그래서 백칠십이라도, 어? 그냥 다닐 수 있는 직장이면 다녀라. 내가 그러는데,
백만 원이라도 다 하나 그래, 백만 원.
그런데 안 가고 싶대. 하기 싫대.
그렇구만.
어떻게 해야 돼, 그래? 하기 싫대.
그런 게 넘어가지 마. 그 스스로 단단해져야 돼. 앞으로, 그러면 우리 집 다 팔려. 애새끼 그래갖고 말 들지 뭐. 집 다 팔린다고. 그럴 때마다 집 팔아갖고 돈 대줄 거야? 하지 마. 그래? 그건 나한테는 통하지 않아. 나 얼마나 더 큰 놈인데. 택도 무서워.
아,
그건 나한테 통하지 않아. 단지 지가 자유업을 하고 싶으면 내 개인적으로 사업계획서를 가지고 오고, 최소한도 일 년 이상 밑바닥 인생을 하고, 그랬을 때는 내가 얼마 전, 얼마 정도를 대줄 수 있어. 근데 그 애는 안 되죠.
하고 싶지 않다 했어, 아까는. 내가 그 얘기는 해봤어.
음.
하고 싶지 않다.
뭐 어쩐다고 왜 당신한테 왜 그래, 근데.
애가 뭔 지도 저기로 들어가 전화를 하지. 내일이라도 전화를 한 번씩 해보지. 난 지금 저렇게 몰라. 음, 그래.
아이.
저건 성, 성질이 바짝 가지고 급해가지고서는, 어? 뭔 짓을 저지를지 모르겠네.
돈 많이 벌어갖고 몰라, 근데.
오늘도 그래.
돈 많이 벌어서.
지는 돈을 많이 벌고 싶대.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그건 볼 수 있어, 지가.
어, 그냥 그렇게 돈이, 돈을 많이 벌으면 든든하대, 자기는. 그러면서 지 하는 얘기 그 얘기잖아. 지가 학교를 안 가려고 그때 복학 안 하고 그때도
그런 얘기 하지 마. 지난 얘기는 하지 마. 제발 지난 얘기 좀 하지 마.
돈 지가 하잖아.
근데 지난 얘기는 하지 말라니까.
하잖아. 근데 본인이 왜 그러냐면은 어, 지금 상황이 저러니까는 예, 과거에 어, 얘기를 계속 지금 되뇌이고 있지.
꼭 지난 얘기 갖고 그래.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제가.
그 얘기도 했어.
뭔 얘기를 해.
지나간 거는 어, 접어두고 앞으로 갈 길만 생각하라고.
그게 안 되는 거야.
근데 지난 예, 그게 안 된다는 거야. 지 마음이.
과거에 집착한 놈 치고 되는 놈이 한 놈이 없어.
그 마음이 안 된대. 그러잖아도 그 얘기는 왜 안 할게? 내가 했지. 어? 앞으로 나가는 것 연구만 해라.
어, 나? 그러면 과거, 내가 지금부터 과거, 내가 후회한 적 있어? 이거 그렇게 살아, 인생은 새끼들이. 나 후회한 건 딱 있어. 진급 못한 거. 새끼들만 의지하고 진급 못한 거. 핑계 같지만. 여튼.
핑계야 그거는. 참. 유한이는 본인이 핑계.
그러니까 핑계 같지만 난 그렇다 이거야.
핑계 같지만이 아니라 핑계야. 본인이 의지가만 굳으면은 뭐 이거 할 수 있지.
아,
안 해. 본인이 하고자 안 하면.
연금, 연금이라도 더 닦은데, 그러면. 성심만 더 닦는데.
그거를 진작 좀 깨달지. 옛날부터. 그랬으면은 애들은 애들대로 그냥 어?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고 그러면 훨씬 더 나았지. 내가 볼 땐 그래. 애, 애들, 애들한테 매달릴 일이 아니야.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본인은 본인대로 그렇게 어? 성공할 길을 계속 하는 거고 공부를 하는 거고 또 애들은 애들대로 하다 보면 어?
응.
하고자 하는 그 능력대로 그렇게 해갖고 공부가 되는 애는 공부로, 안 되는 애는 기술로 이런 식으로.
엄마.
그 자격증이 있어야 그것도 그게 차선책이었는데 자격증이 없잖아.
응. 여기서.
왜냐면 이거 안 되면 그 자격증 갖고 뒤미루면 어디
이렇게 자격증 따면 돼. 일 년이면 따. 그걸 왜 못 따? 일 년이면 딴다니까, 부동산은. 그 자격증 되잖아. 그건 커트라인제가 아니고.
내가 그러잖아도 그 얘기 해봤는데
그 해라 그래. 그러면 그것도 뭐 힘들어?
지금 어, 공부를 지가 어, 이제는 아주 그냥 징, 징그러울 정도로 어, 지금 어, 그렇게 저렇게 하는데
연병을 새끼 지랄 연, 지랄 핑계는 니, 아니, 진짜.
그 얘기 하더라고. 아,
아니, 지금 인생이 다 됐어?
학교 다, 학교 다닐 아 그 얘기도 했어. 근데 그게 귀에 안 들어온다니까 지금.
사십이,
어, 이제 지금 서른인데 뭐 너는 어, 아주 막 그냥 어?
사십이 먹었냐고, 오십. 왜 그래?
한 오십 서른 사람 같이 니 지금 막 인생 다 사는 사람 같이 말을 한다. 어, 인생은 아직도 어, 멀었다. 내 얘기를 어?
뭔 게 뭐야?
그리고 어? 니는 이제 지금 어? 그 공부하다 그렇게 했지만 그때 지는 실패가 여러 번이라는 거지.
뭔 집회를 해?
돈, 돈 벌 기회 그것도 실, 뭐, 학교 가라 그래서 못했어. 또 뭐 자격증 따려고 하니까는 그까짓 거 따서 뭐 하냐, 복덕방 하냐, 그 얘기 해갖고 지금, 어, 뭐 경찰 공부나 해라. 어, 그래갖고 지금 자격증도 안 땄어. 뭐, 어, 중국 가려고 그랬는데 중국도 못 가게 했어.
중국 못 들어가, 목적도 없이.
그, 그러니까 그때 중국 간다고 했잖아. 연, 연, 그때 중국 연수, 그 저기 애들 그 가자, 갔잖아, 학교에서.
목적도 없이 왜 가냐고.
근데 그것도 다 견문을 넓히는 거라지. 그게, 그게 더 스- 스펙이래. 전부 다. 중국 갔다 온 그거도 그 이력서에 다 쓰는 거래. 그런데 그
쓰면 되지. 안 갔다 와도 갔다 와서 쓰면 돼. 그런 건 누가 확인할 길도 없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마. 아유, 정말. 근데 어? 그 간다고 두 번이나 말하는데도 가지 말라고 그래. 그래서 못 갔지. 그, 그거 다 실패라고 얘기를 해. 지는 지한테는 실패래. 그런 게 다.
아니, 공부, 공무원 공부하다가 중국 간다는 것이 말이 돼?
응? 뭐, 어? 그 부동산 쪽 저번에 이력서 넣으라고 한 형 다니는데 거기 이제 있으면은 뽑으면 얘기 좀 해달라 이제 이제 했는데 음, 어찌됐건 뭐 지금 경기가 어려워갖고 안 뽑는다고 얘기한대. 안 뽑고 뽑아도 경력자 뽑는다 그러는데 경기가 많이 어려워갖고 그래갖고
아니, 그것도 절묘하고 쉬어라 그래.
아니 쉬라고 했는데
응, 당분간 쉬라 그래. 일 년 쉬어라 그래. 일 년.
쉬는 거 지, 지는 되게 급해 지금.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쉬어라 그래.
급하다고 급해. 오늘도 뭐 그 소리 하더라고. 당장 빨리 돈을 벌, 당장 지금 돈을 벌고 싶은데 그 얘기 하더라고. 아, 지는 왜 좀 괜찮아. 어.
내가 신혼조회를 해보면은 나이 서른다섯, 마흔 살 먹은 사람들이 수두룩이 들어와. 아니, 내가 하나 복사해갖고 갖다 줄까봐 그냥. 전부 그런 사람들이야. 왜 그래? 예.
어디 갔어 이거?
아, 나 진짜.
아, 아니 그 저기 본인이 하, 하고 싶지 않다는 거를 억지로 이렇게 저기 뭐야, 어?
멀쩡한 새끼가 그렇게 사람 속을 썩이네.
길을 가라고 하면 안 돼. 어, 지금 왜냐면 적어도 우리가 권하지 않, 않은데 본인이 그거 했으면은 우리 원망은 안 하잖아.
누가 내가 언제 가라 그래.
본인이 그러니까는 뭘 하겠다 해갖고 뭘 했는데 안 되잖아.
여보시오. 여보.
그러면은 원망은 안 해. 근데 지금은
아, 지금 오, 자식한테 원망 들까 싶어서 말을 못 한단 말이야?
뭘 말을 못해?
말이 안 되는 소리지, 당신도. 아, 자식이 잘못을.
아, 원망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런 어찌됐건 어, 우리가 그 길을 가라고 했는데 본인은 어, 그 길 가기 싫다.
그건 들어도 괜찮아, 그런 원망 또.
공부 그 공부 하기 싫다고 얘기를 분명히 의사는 했어.
아, 지가 세 살 먹은 애도 아니고.
했는데 그래도 그게 안정된 직업이니까 어? 가라고 우리가 한 거지 했는데 어찌됐건 지금 원망 듣고 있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것은.
이게 성공을 했 들어갔으면 아마 원망은 안 듣겠지. 근데 지금 어?
당연하지.
못 그걸 못 하고 있으니까.
여보, 신림동에 가면 고시 공부를 일, 이 년 한 사람이 아니라 수십 년 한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는 그게
그,
수십 년 그거 안
뭘,
우리 벌써 그 공부를 일 년 정도 하잖아. 그래서 안 되잖아. 그러면 다른 길을 가야 돼. 왜 그러냐면 길게 그 공부를 잡으면 사람이 진력이 나지.
안 깨.
그건 좋은 공부가 아니지. 헛공부고 하니까. 그러니까 벌써 일 년 시켜보고 안 못 들어가면 딴, 딴 길을 가게끔 해야 된다.
참 답답한 사람 봤나, 씨. 아이고, 씨. 일 년에 들은 놈은 고등학교 이제 갓 들어오면 놈 머리 팡팡 돌아간 놈들이나 들어오지. 나이 먹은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일 년에 못 들어와. 지금. 저 새끼가 성질이 더러워서 그렇지. 개새끼, 씨발. 진짜. 아이고, 씨. 몰라. 짜증나 죽겠어, 저 새끼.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지금.
아,
에휴, 씨발. 언제나 인간이 돼가지고, 씨발.
아,
지그들아, 아휴.
아무튼 이거 누가 이거 찢어놨어? 이거는 젓가락을
뭘 찢어놔. 버려, 그거.
쓰지도 않으면서.
젓가락 아니야, 그거 버려. 그게 뭐야, 아무것도 아니구만. 그것 갖고 젓가락질 할 수 있어? 아이, 아, 안 힘들어, 안 힘들어.
걔는 어디 자꾸 알아보면은 자리는 있을 텐데 안 하, 일을 안 하고 있고.
오히려 제가 저 차분하게 지가 할 수 있으면 하면 돼.
아유,
나도.
그런 얘기는 하지도 말고 어디를 다니게끔 해.
뭘. 아니, 그러니까 다니게 할게.
어, 공부, 저, 뭐 공무원 공부 그런 건 절대 얘기하지도 마.
누가?
큰애 말이야.
씨발, 인간이 돈으로 보는, 돈으로만 보는 거야. 존나, 아유. 옛날에 저, 자기 아버지가 그랬다면서 똑같아.
여보시오. 엉뚱한 소리는 하지도 마. 어? 엉뚱한 소리는 하지도 말라고. 나이가 몇 살이야 지금?
당신이 그런다고 이렇게 애가 나가냐고.
어?
그 사람, 양사, 지 마음이 우러나야 가지.
아, 원, 아이고.
야, 야. 좋게, 야, 이걸 한번 해보면 어떠냐? 네 성격에 맞냐? 아, 이런 차라리 얘기를 하면 나 이해가 가. 그런 얘기도 안 하고 말이야. 그냥 막 집에 있는 걸 그냥 아주 그냥 전혀 안 다닌 것도 아니고 다녔던 건데.
제가 다닐 직장은 있어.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것을 얘기를 해보라고.
이, 여보세요.
그렇게.
말을 안 하잖아.
안 하더라도 해봐.
어? 지가 다닐 직장은 있다니까.
안 되면 저 손으로 써갖고라도 해봐.
지가 다닐 직장은.
그러면 그렇게 그런 식으로 얘기해야지.
응?
아, 뭐 씨발.
인터넷 보면은 있어.
뭐 있어?
먼저도 인터넷으로 보고서는 지가 그 원하는 건데.
그니까 기다려봐 좀.
응?
금년에 나도 밑에 호기를 모르니까. 새끼 말이야. 돈대가 같은 새끼 씨발 시험을 그렇게 공부를 했으면 그까지는 하나 할줄 못하고 지랄하고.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애비가 씨발 돈을 벌어오니까 돈 벌기가 쉬운 줄 아는 모양이야 애들이. 아휴. 다 저기들이 직접 벌어보지. 단돈 씨발 팔천 원, 팔, 팔백만 원이나 팔십만 원 벌기도 힘드니까. 아휴, 답답한 놈들. 답답한 놈, 답답한 놈. 돈 벌기가 쉬운 줄 아는 모양이야. 그만큼 저기들을 위해서 돈을 벌었으면 이제 벌어야지. 왜 못 벌어? 왜? 아휴, 뭐, 뭐 이빨이 없어, 뭐 없어, 왜 못 벌어? 부지런히 벌어야지. 아이고. 야, 부지런히 벌어야지. 얼마나 뭐야? 안, 안 버는 이유가 뭐야? 왜 안 버는 거야? 왜? 벌어야지. 응? 왜 안, 돈을 못 벌게. 그러면 안 돼. 그래. 분명히 얘기하지만 그따위로 하면은 나중에 지옥 가, 지옥. 이해를 안 해갖고 지옥 가려고 그래. 아, 씨, 이거 근데 왜 안 맞아? 아, 아, 부모가 머리를 그렇게 저래. 응? 부모가 그렇게 해줬으면 버려야지. 그래도 아니, 어디 가서 막 하나쯤도 안 물어보고. 아휴, 나도 어렸을 때 다 깎아주고 저랬는데.